다윗 왕이 압살롬을 피해서 맨발로 울면서 도망해서 요단을 건넜다가 이제 다시 돌아옵니다. 아버지를 배반했던 그 압살롬은 머리가 이제 가지에, 나뭇가지에 걸려서 매달리고 그 요압이 또 죽이고 그렇게 해서 정리가 되어집니다. 다윗 왕이 쫓겨갈 때와 또 돌아올 때 그 사람들의 모습이 이제 비교가 되어집니다. 다윗 왕이 아들에 의해서 쫓겨가지만 그래도 아들은 아들이라 그 요압이 압살롬이 죽고 난 다음에 또 왕의 자리로 이제 올라오면서 어떻게 했습니까? 다윗 왕은 압살롬을 슬퍼하면서 그 백성들이 민망할 정도로, 다윗 왕을 도와준 그 백성들이 민망할 정도로 압살롬아 압살롬아 하면서 나오지 않고 그냥 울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압이 도저히 안 되겠으니까 왕한테 나가서 이것은 아닙니다. 그 상황을 이야기하는데 그때 다윗 왕도 상황을 분별하고 백성 앞에 나오고 그랬을 때 이 백성들이 다시금 왕 앞으로 나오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윗 왕이 이제 요단을 다시 건너오는 그런 모습입니다. 건너올 때 어떤 모습이 나타나느냐면 이제 다윗 왕을 어떤 떠났던 사람들이 다시 돌아옵니다. 압살롬이 세력을 자꾸만 그렇게 할 때는 또 압살롬 편으로 슬쩍 갔다가 가만히 또 있다가 또 왕이 돌아오니 또 왕 앞으로 쫙 몰려오는 그런 사람들의 모습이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다윗 왕이 이제 압살롬을 이제 물리치고 다시 이제 회복되어질 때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좀 멈칫멈칫하는 그런 모습이 있으면냐면 잘못한 것이 있기 때문에. 그러나 그냥 또 가만히 있으면 안 되니까 또 왕을 모셔오는 일에 또 막 나서는 어떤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예. 왕은 이런 모습 속에서도 아마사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보면 선하게 대우하는 어떤 그런 모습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아마사는 압살롬에게 속한 거기에서 싸운 장군입니다. 이쪽에는 요압이 있는가 하면 압살롬 편에서는 아마사가 있었습니다. 그러나 다윗 왕은 어떻게 했습니까? 아마사를 고륙으로 또 다윗의 사람으로 그냥 받아줍니다. 왜냐하면 그것을 품을 때에 온 백성을 품는 모습이 되어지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나중에는 어떻게 합니까? 요압이 압살롬을 또 죽입니다. 아마사를 죽입니다. 왜냐하면 또 상대적으로 서로 경쟁이 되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제 다윗 왕이 이제 요단을 건너올 때 또 누가 막 앞으로 나오냐면 베냐민 사람 시므이가 나오고 또 시바도 나오고. 이 사람들은 어떻게 한 사람들입니까? 다윗이 도망갈 때 저주하고 어떻게 속이고 그렇게 했던 사람들이 감정적으로 그냥 막 그냥 내뱉었던 사람들입니다. 그러나 왕이 다시 돌아올 때 어떻게 합니까? 와서 엎드려 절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왕이 돌아오면 자기들이 행한 것이 어떻게 됩니까? 다시 갚아지는 그런 일이 벌어지기 때문에 왕 앞에 나서 엎드립니다. 그때 왕은 어떻게 합니까? 그냥 용서해 줍니다. 이해해 줍니다. 시므이도 이제 자기는 죽었다고 생각했는데 또 다윗의 사람도 어떻게 합니까? 죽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아니다. 내버려둬라. 그리고 다윗이 맹세까지 하면서 시므이를 살게 합니다. 또 시바는 어떻게 합니까? 므비보셋의 어떤 종이었던 시바는 어떻게 합니까? 왕이 도망갈 때 자기의 주인 되는 므비보셋을 모함합니다. 그리고 그 재산을 다 차지합니다. 돌아오니까 또 어떻게 합니까? 자기가 잘못한 거 알기 때문에 왕 앞에 가서 엎드리고 가만히 있는 거예요. 그래서 왕이 므비보셋에게 묻습니다. 왜 너는 그렇게 행했느냐? 그랬더니 므비보셋이 시바가 나를 속이고 자기 혼자 도망가고 같이 가면서 왕한테 이렇게 나를 모함했다. 그러니까 왕이 다 주었던 그 재산을 어떻게 합니까? 절반 닦아서 다시 므비보셋에게 주고 또 시바에게 또 줬기 때문에 그것도 어떻게 합니까? 그냥 받아주고 나눠서 갖게끔 그렇게 합니다. 이렇게 하면서 진짜 저주하면서 대적하고 속였던 그런 사람들도 어떻게 합니까? 전체적으로 무마해주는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또 누가 나오냐면 바르실래가 나옵니다. 바르실래는 이제 마하나임에서 도망온 다윗의 사람들을 지극히 공경한 사람입니다. 자기 집에 있는 그 모든 음식을 다 가지고 나와서 공개한 사람입니다. 큰 부자였습니다. 그가 이제 왕이 또 다시 건널 때 건너는 일을 돕습니다. 요단을 건너는 일을 돕고 또 왕이 어떻게 합니까? 그렇게 대접을 잘 받았기 때문에 같이 가자 그렇게 합니다. 그러나 이 바르실래는 아닙니다. 내가 나이가 80인데 내가 건너가 뭐 하겠습니까? 그렇게 하면서 자기 아들을 이제 부탁하는 거예요. 그랬을 때 다윗은 어떻게 합니까? 알았다 하면서 바르실래 말을 다 들어주는 그런 모습이 있습니다. 또 크게 보면 어떤 모습이 나냐면 압살롬을 따르고 있던 많은 그 사람들이 이제 왕이 다시 돌아오니까 어떻게 합니까? 자기들도 문제가 생긴 거예요, 이제. 압살롬을 따르고 지원했던 사람들이 다시 왕이 압살롬을 죽고 돌아오니까 어떻게 합니까? 그들이 막 또 왕 앞에 나가는 어떤 그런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 어떻게 어떤 말을 하느냐면 유다 사람들이 자기들의 왕을 훔쳐갔다고 표현하는 거예요. 훔쳐갔다고. 아, 우리는 왕을 섬기려고 했는데 당신들이 왕을 훔쳐갔고 그래서 압살롬 왕이 돼서 우리는 어쩔 수 없이 압살롬을 따랐다. 네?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 왕의 입장에서 보고 또 유다 그 지파의 입장에서 보면 말이 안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서로 의견이 막 이렇게 할 때 누가 이겼다 그랬습니까? 유다 사람의 말이 이스라엘 사람의 말보다 더 강경했더라. 분명히 사람은 이스라엘 사람이 더 많습니다. 그죠? 다른 지파 사람이 더 많아요. 그러나 유다 사람들이 더 강경했다. 왜냐하면 그들은 억지로 그냥 막 그냥 핑계대면서 하는 말이고 유다 사람들은 생명을 내어주고 왕을 따라간 모습이거든요. 그러니까 상황이 달라지는 겁니다. 우리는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모습이 되어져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나중에도 할 말이 있습니다. 그렇지 않고 내 유익을 따라서 나중에 그것이 다 들통나면 어떻게 됩니까? 아무런 말도 못하고 그냥 처분만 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리석게 때로 악하게 속이면서 행한 사람도 어떻게 합니까? 아무런 말도 못해요. 그죠? 그러나 지극정성으로 다윗 왕을 섬기고 따랐던 사람들은 어떻게 합니까? 담대하고 또 요구도 하고 또 그렇게 합니다. 이것이 바르게 진실되게 하는 사람과 또 자기 육신의 속을 통해서 어리석게 행한 사람들, 그 차이입니다. 우리는 누구를 또 맞아야 됩니까? 예수님을, 우리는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나를 위해 십자가에 지신 예수님을 맞이하고 믿어서 그 은혜를 누렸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은혜를 누리고서 우리는 어떻게 삽니까?
예? 그 은혜 앞에서 그 은혜를 받아놓고 또 내 마음대로 많이 살아요. 그러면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는 우리는 어떻게 주님을 맞이할까요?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데 다 알고 계시는데, 예? 지금 당장 안 오시니까 우리는 은혜 다 받아놓고 또 내 마음대로 살아. 근데 다시 오실 때는 과연 우리는 어떻게 주님을 맞이할까? 우리 한번 그걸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다시 오실 때 어떻게 할까? 주여 죽여 주옵소서 할까요? <laughs> 아니면 어서 오시옵소서 맞이할까요? 예? 용서해 주세요. 예? 그건 빨리 회개하고 <laughs> 용서 받고 조금이라도 우리가 주님 맞을 준비를 하고 있으면 어서 오세요 할 수가 있는데 그것이 안 되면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그렇게 입에서 안 떨어지겠죠. 그죠? 예? 지금 왕이 지금 맨발로 도망할 때는 사람들이 막 그냥 어리석게 행하고 욕심을 가지고 행하고 그 압살롬 편을 왔다 갔다 하면서 그렇게 행했습니다. 그럴 때 그들은 어떻게 합니까? 막 나중에 막 핑계 대면서 막 이야기하고, 예? 또 어쩔 수 없어 그냥 엎드리라고 죽여 주옵소서 처분만 말하겠습니다. 그렇게 하고 있고 그렇습니다. 예? 우리도 누구를 다시 봐야 되냐면 십자가를 지시고 아버지께로 가신 예수님 다시 오십니다. 우리는 그때 주님을 맞이해야 됩니다. 또 주님께서 분명히 심판하신다 그랬어요. 다 아시는 주님께서. 예. 우리는 그 주님을 맞이하기 전에 우리가 회개할 것은 회개하고 좀 핑계대고 안 했던 거 있으면 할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되길 축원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주님을 기쁨으로 맞을 수 있고 또 그 일을 감당하고 나갈 때 또 어떤 모습이 나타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충성한 자들에게 주는 몫이 있습니다. 유다 사람들이 강하게 주장한 것은 뭐예요? 그들이 다윗을 훔쳐간 것이 아니고 도망가는 다윗을 따라가서 같이 했다는 겁니다. 또 바르실래는 어떻겠습니까? 어떻게 보면 이방인의 그런 모습이지만 그는 다윗을 지극히 섬겼습니다. 다윗을 인정했습니다. 지금 막 세력을 잡아서 다윗을 죽이려고 오는 그 압살롬의 사람을 섬긴 것이 아니고 맨발로 도망가서 먹을 것 없는 그 다윗의 사람들 지극한 정성으로 섬기고 그를 지원해준 그런 바르실래는 어땠습니까? 도리어 왕이 함께 가자. 왕이 아버지처럼 모시는 그런 모습이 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아들 김함은 어떻게 됩니까? 이제 왕의 밑에서 사는 어떤 그런 모습이 되어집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우리는 의의 길로 나갈 수 있는 모습이 필요합니다. 압살롬이 승리했다 할지라도 그 모습이 의의 모습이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합니까? 승리했다 할지라도 그들은 부끄러워할 거예요. 겉에서는 어떻게 할지 모르지만 속에서는 부끄러움이 있을 겁니다. 그죠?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께서 인정하고 또 나 자신도 또 담대할 수 있는 그런 참된 믿음의 길로 승리의 길로 걸어나갈 수 있는 모습을 축원합니다.
아멘.
당장 세상에서는 세상이 승리한 것 같습니다. 그거는 그냥 잠깐 지나가는 겁니다. 마지막은 하나님께서 심판하십니다. 그때까지 우리는 믿음의 길, 온전한 승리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그런 모습 되어지길 축원합니다. 예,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어서 죄악에서 건져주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보혈의 은혜로 오늘도 씻어주시고 오늘도 성령님 통해서 도우시고 인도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온전히 깨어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아들의 자리를 지키고 믿음의 길, 승리의 길로 충성하는 길로 나갈 수 있는 모습 되어져서 기쁨으로 주를 맞이할 수 있는 우리 모습 되어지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